고독성 논란을 빚고 있는 소나무 재선충 살충제가 경북 지역에 집중 사용된 실태를 보도해드렸는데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발암 가능성이 높다는 이유로 선진국에서는 사용을 금지한 또 다른 살충제가 항공방제를 통해 경북 지역에 대량 살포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축구장 칠천여 개 크기의 산림에 이게 뿌려졌습니다. 집중 취재 서은진기자입니다.
고령군 다산면 한 야산입니다. 높이 십 미터가 넘는 소나무 군락이 재선충병에 걸려 시들거나 베어져 멀쩡한 나무를 찾아보기 힘듭니다. 고령군은 재선충병을 옮기는 매개충을 잡기 위해 재작년과 지난해 이 야산 일대 백오십 헥타르에 항공 방제를 했습니다. 매개충이 우화하는 오, 유월 여섯 차례 구백 리터의 살충제가 뿌려졌습니다.
이 년 동안에 여섯 번 뿌린 거네요.
그렇죠. 좀 많이 발생이 돼서 오월, 유월쯤이었어요. 그 시기에 그 매개충이 우화하는 시기라서.
문제는 산림에 뿌려진 살충제 성분. 신경자극성 살충제 계열의 티아클로프리드라는 물질로 미국 환경청에서 발암 추정 물질로 분류했고 유럽에서도 사람과 환경에 대한 유해성 때문에 지난해 사용을 금지했습니다. 해당 물질에 노출되면 호흡기와 소화기 등의 급성 독성을 일으키며 지하수에서도 검출되는 등 다양한 유해 사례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호흡기나 소화기로 들어가게 되면 예, 급성 독성으로 예, 간질 현상도 있고요. 호흡기 마비, 급성 신장 독성 같은 게 좀 보고되고 있고요. 오랫동안 좀 노출이 되면은 유전 독성이나 생식 독성에 영향을 주는 걸로.
국내에서도 티아클로프리드 유해성이 알려졌지만 항공 방제에 적합하다는 이유로 여전히 쓰고 있습니다. 경북 지역의 경우 지난 삼 년 동안 열두 개 시군에서 오천이백사십 리터의 티아클로프리드 살충제가 사용됐습니다. 일 헥타르에 일 리터가량이 사용된다는 점을 고려하면 살포한 면적이 축구장 칠천백여 개 크기인 오천이백사십 헥타르에 달합니다. 재선충병 방제약을 선정하는 산림청은 희석해서 사용하면 문제가 없다면서도 티아클로프리드를 대체할 물질을 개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해외하고 우리하고 독성을 그 하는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막연히 해외에서 독성이라서 못 쓴다, 그래서 국내에는 쓰면 안 된다, 이렇게 적용하기에는 사실 이게 어려움이 있다는.
음.
산림이 전체 면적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경북에서 재선충병이 발생한 건 이천일 년부터인 만큼 얼마나 많은 티아클로프리드 살충제가 뿌려졌는지 알 수 없는 상황입니다. 생태계는 물론 사람에게도 악영향이 우려되는 재선충 약제가 무분별하게 사용되는 건 아닌지 방제당국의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TBC 서은진입니다.